생각보다 해결 방안이 가까운 데 있었어요. 바로 월드보스인데요. 월드보스 가서 참여만 해서 몇 대 쳤는데 재료가 나와서 희귀템을 제작했어요. 그리고 제가 끼던 녹템을 희귀템으로 바꿔줬습니다. 팔찌가 또 공격력이 많이 붙어있고 지금 세공까지 하니까 아마 투력이 1200 정도 더 올라가서 바로 이제 아드레날린 버프 얻고 93번 메인캐 도전 한번 해볼게요. 이 친구 같은 경우에 밀라 활 쏠 때 모션이 있는데 하늘을 방향대고 활을 쏘거든요. 그때 저 범위 안에 드는 화살장판만 피해주시면 그렇게 큰 딜은 안 들어옵니다. 그것만 잘 유의해서 피해서 딜 넣어주시면 충분히 깰 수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슬롯창 볼게요. 우선 아카이브에서 획득 가능한 정제단 가속 방어 공격 시리즈, 업적에서 획득 가능한 피해 만찬, 그리고 상점에서 교환 다이아 누르시면 순수한 혈석 상자가 나옵니다. 거기서 혈석을 복용 후 아드 버프까지 맞아 주신 다음에 그 아드 버프 끝나기 전에 딜을 최대한 우겨 넣고 하시면 충분히 깰 수 있습니다. 드디어 93 메인 퀘스트 깼네요. 좀 어려웠는데 그래도 잘 고비를 넘겼습니다. 93 이후는 그냥 쭉 메인캐만 밀어주시면 보상도 많이 받고 경험치도 많이 받습니다. 이렇게 형상도 주고, 아이고 고급 하나 주네. 아쉽네요. 이번엔 탈거. 아이고 요번에도 별거 안 좋네요. 합성으로 이렇게 도감도 하나 채워주시고요. 그림리퍼 거 나왔네요. 이렇게 본물 터지듯이 메인캐만 쭉 밀다가 시간을 확인해보니까 월요일 5시더라고요. 월요일 5시면 뭐다? 던전에 에픽 던전이 초기화된다. 거기서 희귀 악세 같은 걸 얻을 수 있으니 당장 매칭을 해봅니다.
컷신 죽이네요. 네. 이렇게 해서 3번 연속 에픽 던전 마무리하고 보상을 얻었습니다. 한 번에 지금 보상 있는 거 확인해 보시고요. 트리니티 까주시고, 그리고 증표도 하나 까주시고, 그리고 어두운 암거래 상자도 까주시고, 악세가 총 3개가 남았네요. 요거 일단 한 번에 강화 진행해 볼게요. 자, 도전. 아하, 2개 다 찾아졌네요. 심지어 귀걸이는 7강이에요. 지금 강화시켜서 어차피 7강은 제가 계속 낄 거니까 3강 강화시켜서 컬렉션이라도 박아볼게요. 그래도 도전 성공. 이렇게 해서 93 메인캐 밀고 최대한 업적 보상 받으신 후 계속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